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정율티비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쓰리디 또 망해야죠? 네, 지금 림벨티기가 자꾸 방해를 해가지고. 달팽, 아, 달팽님별 지금 죄송한데 조용히 해주시면 안 되겠어요? 네, 알았습니다. 네, 잠시 제 옆, 옆에 있는 사람, 네, 지금 말해보세요.
자, 이것도 버그가 걸릴 가능성이 높은데 <clears throat> 지금 얘네들이 이제 엄청 버그가 많이 걸리다 보니까 버그 안 걸리는 차를 신중하게 골라야 하거든요. 그래서 되게 갑자기 엄청나게 힘든 운전이 되는데 진짜 얼마나 흔들리는지 볼게요.
네, 그리고 버그 수정이 지금 삼십 점 사가 버그 수정 된다는데 버그 수정이 안 돼서 잠깐 앱 좀 검사해 보겠습니다.
나 이제 바꿔.
네, 앱을 검사해 볼 건데요. 앱 다시 검사해 보겠습니다. 쓰리디 운전기 업데이트 제가 이게 했거든요. 그리고 아, 이거 버그 수정이 아직 안 됐군요.
버그 수정.
네, 그래서 버그 수정이 아직 안 돼서 이런 것 같아요.
아,
네, 그래서 네, 버그 수정이 안 돼서 네, 네, 지금 다시 말해보세요.
진짜 안 되겠네. 네. <clears throat> 이거 이 차들이 전부 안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버그 안 걸리는 차를 신중하게 골라야 합니다.
네.
그러니까 아직 버그 수정이 안 된 거죠.
네, 버그 수정이 안 돼서 제작자님이 지금 네, 제가 내일 버그 수정할 겁니다. 네. 아우디는 괜찮고요. 아우디는 렉이 안 걸립니다. 아우디 차로 해볼게요.
아우디 차도 얼마나 렉이 안 걸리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아우디도 테스트 해볼게요.
먼저 아우디 탔습니다.
네, 렉 안 걸립니다.
아, 역시 역시 아우디.
네, 이 차량은 렉이 안 걸려요.
역시 아우디.
역시 아우디입니다. 아우디는 완전 똑똑 박사군요.
오,
네, 아우디면 지금 렉이 안 걸리고 계속 잘 가고 있습니다. 오, 아우디는 렉이 안 걸리고 좋군요.
역시 아우디야.
역시 근데 아우디는 문제가 있습니다.
<laughs> 이렇게.
아우디는 문제가 있어요. 한 문제가 지금 어, 어, 길 저기 지하철도 올라올 때 똥, 똥똥똥똥 뒤틀려 올라오거든요.
아, 네.
네, 그래서 차가 부셔지게 됩니다. 자, 한번 볼까요? 악셀, 풀악셀. 자, 보세요.
자, 자.
아, 이건 안 돼요. 네, 다시.
펑.
레이 박아요.
얘 죽였어요.
네, 지금.
아, 네, 부가티 잡았습니다. 부가티. 지금 범인입니까? 부가티는 지금 속도를 크게 다니기 때문에 제가 타야겠습니다. 아무래도. 간다! 네, 가고 있습니다. 네, 부가티를 갈아타가지고. 네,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감사합니다.